어느 날 남이 장군은 유자광과 함께 밤하늘을 바라보다가 혜성의 빛이 이상하니 묵은 것을 제거하고 새로운 것을 펼 때가 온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유자광은 이 말을 듣고 곧바로 왕에게 달려가 남이가 반역을 꾀하고 있다고 고변했습니다. 결국 남이는 체포되어 처형당했고 유자광은 이 일로 인하여 익대 공신에 봉해졌으며 세조 때 이시애의 난을 진압한 공을 추가로 인정받아 적개공신 2등에 추록되었습니다. 남이가 살던 집을 하사받고 그해 11월에는 무령군으로 봉해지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연산군 때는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를 주도하면서 최고 권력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유자광은 정치 감각이 뛰어나 무오사화가 일어나고 몇 년이 지나면서 연산군의 폭정을 감지하여 연산군과 거리를 두며 반정 세력에 가담하여 공신이 되었습니다.